강원도의 겨울은 춥고 힘듭니다. 하지만 겨울이 있어야 봄이 옵니다. 그리고 겨울 끝에는 새 생명이 기다립니다. 십이월에 마을에 첫눈이 내렸습니다. 수진이 임신 팔 개월이 되었습니다. 출산 예정일은 일월 중순이었습니다. 마을은 조용히 겨울을 준비합니다. 창밖을 보며 내리는 눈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눈이 오네. 민준이 커피잔을 건네며 옆에 섰습니다. 올해 첫눈이에요. 수진이는 집에서 쉬고 있어요. 걱정되었습니다. 배가 많이 불러왔지? 민준이 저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네. 이제 곧 출산이에요. 이런 날이라면 시내 병원까지 가는 게 염려되었습니다. 병원 가는 건 괜찮을까, 겨울에. 민준이 걱정 말라는 투로 말했습니다. 차로 한 시간이면 가요. 괜찮아요. 그래도 걱정되었습니다. 그래도 맘이 안 놓이네. 불안했습니다. 겨울 강원도 산골, 그리고 출산을 앞둔 딸. 오후에 수진의 집에 들렀습니다. 수진아, 아빠 왔다. 수진이 배를 쓰다듬으며 나왔습니다. 아빠 왔어요? 응. 몸은 어때? 수진이 배를 가리켰습니다. 무거워요. 배가. 당연하지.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으니. 수진의 표정이 불안해 보였습니다. 떨려요. 뭐가? 수진이 떨리는 목소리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출산을 잘할 수 있을까 하는 딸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너도 할 수 있어. 엄마도 그랬고 모든 엄마가 그래. 수진이 울먹였습니다. 엄마가 생각나요. 수진이 또 저의 눈물샘을 건드렸습니다. 나도 그래. 수진이 제 품에 안겼습니다. 엄마가 계셨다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딸의 등을 토닥였습니다. 엄마도 보고 있을 거야. 하늘에서. 수진이 하늘을 쳐다봤습니다. 그렇겠죠. 아내가 그립습니다. 이런 순간에 더욱. 며칠 후 마을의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박만석 이장이 걱정스런 말투로 이야기했습니다. 기상청에서 폭설주의보 내렸어요. 최영감님도 걱정했습니다. 얼마나 온다는데? 오십 센티미터 이상, 삼십 년 만에 폭설이래요. 민준이가 물었습니다. 언제부터요? 박만석 이장이 급하게 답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부터. 걱정되었습니다. 수진이 출산 예정일이 얼마 안 남았는데. 윤기철이 손을 들었습니다. 저희들은 뭘 준비할까요? 박만석 이장이 노트를 펼쳤습니다. 일단 대비해야 돼요. 비상식량, 연료, 약품. 현우가 일어섰습니다. 제설 장비는요? 박만석 이장이 현우 질문에 답했습니다. 군청에 요청했어. 근데 여기까지 올 수 있을지. 최영감님도 걱정되나 봅니다. 고립될 수도 있겠네. 민준이를 보며 제가 말했습니다. 민준아, 수진이를 미리 병원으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 아버지, 아직 한 달 남았어요. 폭설 예보를 들으니 더 걱정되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불안이 커졌습니다. 폭설 그리고 출산을 앞둔 딸. 폭설 예보 하루 전 목요일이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대비에 나섰습니다. 비상식량 비축, 연료 확보, 비상약품 점검, 제설도구 준비. 민준이 장갑을 벗으며 돌아섰습니다. 여기 발전기 점검 끝났어요. 윤기철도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식량도 이 정도면 충분해. 현우도 인터넷과 유선 전화기를 점검했습니다. 비상 연락망 구축했어요. 박만석 이장이 사무실을 나섰습니다. 좋아. 다들 집에서 대기하세요. 수진에게 전화했습니다. 수진아, 괜찮니? 수진의 목소리는 맑아 보였습니다. 네, 아빠. 걱정 마세요. 혹시 이상하면 바로 연락해. 수진이 답했습니다. 네, 알았어요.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자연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금요일 새벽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전 열 시에 삼십 센티미터를 넘기더니 오후 두 시쯤에 벌써 오십 센티미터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저녁 때쯤에는 팔십 센티미터를 넘기며 마을이 눈에 묻혔습니다. 창 밖을 바라보며 놀랐습니다. 지금껏 이렇게 많은 눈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박만석 이장에게서 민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이장님, 네, 알겠습니다. 걱정스러워 물었습니다. 이장님이 뭐래? 민준이 답했습니다. 도로가 눈에 묻혔대요. 마을 진입로도 막혔고요. 저도 모르게 입에서 신음소리가 났습니다.
음, 고립됐다는 거네. 네, 군청에서 제설 작업 중인데 여기까지는 내일 오후나 될 거래요. 갑자기 수진이 걱정되었습니다. 수진이는? 아까 통화했는데 괜찮대요. 그래도 불안했습니다. 고립된 마을, 출산을 앞둔 딸. 걱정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밤 열 시쯤 수진이 이른 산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진이 배를 움켜쥐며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으, 으. 민호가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수진아, 괜찮아. 수진의 얼굴이 찡그러졌습니다. 배가 많이 아파. 민호가 걱정스러운 듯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진통인가? 아직 한 달 남았잖아. 수진이 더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모르겠어. 으. 민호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님, 수진이가 너무 아파합니다. 혼란스러웠습니다. 출산 예정일이 한 달이나 남았거든요. 뭐? 지금 갈게. 민준이를 불러 함께 갔습니다. 수진이 식은땀을 흘리며 괴로워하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아빠, 배가 아파. 민호와 민준에게 말했습니다. 병원으로 가야 돼. 민호가 말했습니다. 근데 도로가 막혀서 생각나는 게 일일구밖에 없었습니다. 민준아, 일일구 불러. 민준이 전화하며 밖으로 나갔습니다. 네, 청송마을인데요. 임산부가. 돌아온 답은 걱정한 대로였습니다. 도로 상황이 안 좋아서 지금은 출동이 어렵습니다. 민준의 황당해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요? 헬기를 요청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워낙 급한 마음에 전화기를 낚아챘습니다. 그럼 얼마나 걸려요? 수화기 너머는 무전기 소리로 시끄러웠습니다. 최소 이 시간 정도요. 그런데 날씨 상황이 변수라서. 그때 수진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악! 공포였습니다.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상황. 밤 열 시 반쯤 마을 사람들이 회관으로 모였습니다. 박만석 이장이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진이가 진통 시작했어요. 이정숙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어머, 예정일까지 한 달 남았는데. 최영감님도 걱정스러운 듯 수염을 만지작거렸습니다. 큰일이네, 조산이구만. 제가 박 이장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일일구는 이 시간 걸린다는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도로가 다 막혀서 지금은 방법이. 민준이 걱정스러운 듯 이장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럼 이제 어떡해요? 그때 이정숙 할머니가 일어서며 말했습니다. 내가 가봐야겠어. 모두의 시선이 그쪽으로 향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가 두꺼운 옷을 걸치며 민준을 재촉했습니다. 나 옛날에 조산원에서 일했어요. 놀랐습니다. 처음 듣는 소리였으니까요. 정말요? 오십 년 전 일이지만 해봤어요. 최영감님이 말렸습니다. 그래도 위험하지 않나? 이정숙 할머니의 표정이 비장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이정숙 할머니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우리 수진이 부탁드립니다. 걱정 마. 내가 받아본 게 수십 명이야. 희망의 빛. 이정숙 할머니. 밤 열한 시가 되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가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뜨거운 물, 깨끗한 수건, 가위, 소독약. 여러 할머니들이 도왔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들어갔습니다. 물 끓였어요. 현우의 아내가 수건을 준비해 들어갔습니다. 수건 준비했어요. 좋아. 이제 수진이 상태를 봐야겠어. 수진이 방에서 고통을 참으며 신음소리만 내는 게 들렸습니다. 으, 으. 이정숙 할머니가 수진이 손을 잡았습니다. 수진아, 할머니야. 괜찮아. 수진이 울었습니다. 할머니, 저 무서워요. 괜찮아. 이제 내가 있잖아. 밖에서 발만 동동 굴렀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에게 기대하는 것밖에는요. 오십 년 경험. 그것을 믿었습니다. 자정이 되자 진통이 더 심해졌습니다. 수진의 고통을 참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악! 가슴이 후벼지는 듯 아팠습니다. 이정숙 할머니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숨 쉬어. 하나 둘, 하나 둘. 수진의 호흡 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이정숙 할머니 소리가 계속되었습니다. 잘했어. 계속. 밖에서는 태산, 민준, 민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문 앞에서 아이들을 돌아봤습니다. 괜찮을까? 민호는 소리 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수진아, 제발. 민준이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아버지, 할머니를 믿어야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믿어야지. 안에서는 또 수진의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악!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습니다. 수진아. 기도했습니다. 처음으로 간절하게. 새벽 한 시쯤 최영감님이 밖에 나와 있습니다. 눈 속에서 최영감님이 하늘을 보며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하느님, 누구든. 두 손을 모았습니다. 최영감님의 목소리가 간절했습니다. 누구든지 저 아이 좀 살려주소. 최영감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엄마도 없이 자란 아이인디 제발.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박만석, 윤기철, 현우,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모두가 눈 속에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기도했습니다. 한 생명을 위해. 새벽 두 시 삼십 분쯤 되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의 목소리는 아직 힘이 있었습니다. 수진아, 마지막이야. 힘줘. 으악. 한 번 더, 더. 으악. 그리고 응애, 응애. 아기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헛소리가 들린 건 아닌지 아이들을 봤습니다. 서로를 쳐다보며 안도의 표정으로 변했습니다. 이정숙 할머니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진아, 고생했어. 수진이 탈진한 채로 아기를 찾았습니다. 할머니, 우리 아기는요? 이정숙 할머니가 아이를 천으로 감싸고 있었습니다. 축하해, 건강한 딸이야. 수진이 울먹였습니다. 우리 딸. 마침내 아기를 안았습니다. 수진이 아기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안녕, 우리 딸. 밖으로 달려나온 이정숙 할머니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아이가 태어났어요. 와! 이정숙 할머니에게 무릎을 꿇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호가 울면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수진아, 고생했어. 민준이 하늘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엄마, 보고 있지? 수진이가 딸을 낳았어요. 기적이었습니다. 폭설 속에 탄생한 새 생명. 새벽 세 시쯤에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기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이고, 우리 손주 오느라 고생했다. 작은 아기는 평화롭게 자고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수진이 바라봤습니다. 고생했다, 우리 딸. 수진이 아기를 제게 내밀었습니다. 아빠 안아보세요. 조심스럽게 안았습니다. 아기가 이쁘고 수진이가 대견했습니다. 아기는 건강하니? 이정숙 할머니가 대신 답했습니다.
완벽해요. 열 손가락, 열 발가락 다 있고. 아기를 내려다보니 미소가 절로 나왔습니다. 내가 할아버지야, 우리 손주. 아기가 눈을 떴습니다. 신기했습니다. 할아버지 목소리에 눈을 뜬 걸까요? 눈을 떴어. 수진이 웃었습니다. 할아버지 보는 거예요. 안녕, 우리 손주. 이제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역할, 새로운 사랑. 새벽 네 시까지 마을 사람들이 수진의 출산을 기다려나 봅니다. 대문 밖에서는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나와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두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만석 이장의 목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할아버지 된 거 축하해. 최영감님이 다가와서 손을 잡았습니다. 고생했어. 아이와 산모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할머니들이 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태산 씨 축하해요. 윤기철과 현우도 나와 있었습니다. 형님, 축하드려요. 할아버지 되셨네요. 주책 없이 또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박만석 이장의 목소리였습니다. 우리 가족이잖아. 최영감님도 한마디 했습니다. 당연한 거지. 가족. 이것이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이 되자 눈이 그쳤습니다. 햇살이 마을을 따스하게 비춥니다. 폭설 후 첫 아침. 마을은 하얗게 덮였지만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한 생명이 태어났습니다. 창밖에 보이는 풍경을 바라봤습니다. 참 아름답다. 민준이 옆에 다가왔습니다. 아버지. 응. 아기 이름 생각하셨어요? 사실은 그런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아기 이름보다 수진이 더 걱정되었으니까요. 그러나 예전부터 손녀가 태어난다면 생각해둔 이름이 있었습니다. 응, 이름은 지어놨다. 뭔데요? 수연이. 그건 엄마 이름이잖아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수진이도 좋아할 거야. 좋네요. 하늘을 바라보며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아했을까. 민준의 목소리가 잠겼습니다. 보고 계실 거예요. 그렇겠지. 수연. 아내의 이름을 물려받은 손주. 이제 그 이름이 다시 살아납니다. 오후에 이정숙 할머니 댁에 방문했습니다. 할머니. 이정숙 할머니가 부엌에서 나왔어요. 아, 태산 씨 왔어요? 무릎을 꿇으며 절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정숙 할머니가 화들짝 놀라며 제 팔을 잡았습니다. 아니, 어서 일어나세요. 할머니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난 그냥 당연한 거 했어요. 은인이세요. 진짜. 이정숙 할머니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은인은 무슨, 우린 가족인데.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서 일어나요. 이러지 말고. 이정숙 할머니가 갑자기 생각난 듯 물었습니다. 아기 이름은 지었어요? 일어나면서 답했습니다. 수연이요. 제 아내 이름이에요. 좋은 이름이네요. 생명의 은인. 이정숙 할머니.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저녁에 수진의 집에서 가족이 모였습니다. 저랑 민준, 수진, 민호, 그리고 아기 수연. 수진이 아기를 안으며 일어났습니다. 수연아, 할아버지야. 아기를 보며 웃었습니다. 우리 손주. 민준이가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수연아, 삼촌이야. 민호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수연아, 아빠야. 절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런 게 가족이구나. 민준이 내 어깨를 잡았습니다. 네. 아버지. 완전한 가족. 가족. 흩어졌던 가족이 다시 모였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이 더해졌습니다. 눈 덮인 마을. 별이 쏟아집니다. 창을 통해 하늘이 보였습니다. 여보, 봤어? 눈물이 흘렀습니다. 여보, 우리 손주가 태어났어. 수연이라고 이름 지었어. 당신 이름. 별이 반짝입니다. 고마워, 함께 해줘서. 가장 추운 겨울, 가장 따뜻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폭설 속에서 태어난 생명. 마을 전체가 지켜낸 생명. 이것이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산 너머 청송. 겨울을 이겨내고 새 봄을 맞이합니다.